1회에 70만 원. 면역 글로불린. 근데 1회 주사 한 방에.
1회. 와, 무서워서 맞겠어요.
응. 나의 난자의 상태가 꼬꾸라진다. <laughs> 35세 기준이야. 그 전에 결정해야 돼. 이거를 들은 적이 없어요.
제 기억엔 진짜 생물학적 지식 전달이랑 피임 정도를 좀 알려준 거지, 이제 이 뒷얘기, 난임에 대한 얘기는 못 배웠던 것 같아요.
그래. 응. 저희가 못 배워 먹었어요. <laughs>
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배란 유도도 해봤고 인공수정도 3회나 진행을 했었고 한 1년 정도 시험관을 진행을 하고 난임을 겪으면서 아, 요런 게 아쉽다. 요런 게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는 점이 있어서 그걸 정리해봤어요.
개선되었으면 좋겠다.
이 외에도 많을 거예요. 그래서 난임을 겪으시는 분들이 이런 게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건 저희의 생각이니까 저희는 한 3가지 정도 생각을 해봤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중에 첫 번째!
빠밤.
제일 중요한 거죠. 돈!
비용.
머니! 저희가 영상에도 남겼지만 생각보다 정부 지원금이 잘 돼 있고 의뢰도 쉽고 받는 것도 쉽고 많이 되고 잘 지원이 되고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부담이 된다.
모자라다.
응, 막무가내로 더 달라는 거 아니에요. 예, 이제 막 저희 그런 영상에도 댓글로 뭐 돈을 맡겨놨냐, 뭐 이렇게 난임 영상 보면 항상 그러시더라고요. 뭘 이렇게 바라냐, 뭐 너네가 늦게 낳으면서 무슨 그 돈을 바라냐 막 이러시는데 저희도 몰랐잖아요.
뭐 잘했다고.
모르시는 분이 많아요. 돈을 무작정 더 많이 뭐 다 줘 이렇게 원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딱 진짜 기본적인 어떤 추가적인 시술이라든가 추가적인 약물 없이 기본적인 것만 했을 때 저희 영상에도 남겼지만 비용이 1회에 얼마였죠?
120 정도 나왔습니다.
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딱 시험관 기본으로 했을 때 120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. 이것도 부담이 솔직히 되죠. 120만 원, 100단위가 넘어가니까.
아, 되죠.
근데 저희 이 영상에 댓글에도 달렸는데 100만 원은 진짜 우스운 느낌으로 어떤 분은 500만 원, 어떤 분은 2,500만 원?
와.
이렇게 단위가 늘어나요. 여자의 몸 상태에 따라서 추가 처방이 들어가고 이런 게 너무 다르기 때문에 비용이 천차만별이거든요. 같은 병원에 하시는 분을 봐도 주사 추가 처방이 들어가면 1회에 70만 원.
<laughs>
면역 글로불린이라는 약이 있대요. 이게 면역 글로불린은 인터넷에서 찾아보잖아요. 가격을. 제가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 면역 글로불린 주사 가격이라고 쳐보세요.
면역 글로불린 주사는 가격이 지역에 따라 주사량과 약의 형태에 따라 달라지는데 1회 주사를 맞는데 보통 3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든다. 70만 원 싸게 맞으신 겁니다. 근데 1회 주사 한 방에.
1회. 와, 무서워서 맞겠어요.
응, 주사 비용 무서워서 못 맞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럴 정도로 주사가 진짜 비싼데 이거는 정부 지원이 하나도 안 돼요. 비급여도 지원이 돼요. 지원금이 남으면. 기본으로 해도 120만 원이 초과인데 어떻게 해.
처리를 할 금액이 부족하다?
응.
아, 오케이.
그래서 생돈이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임신이 됐다고 쳐요. 임신이 되고 나서도 시험관 같은 경우는 질정이랑 주사를 계속 몇십 주까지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건 지원이 하나도 안 돼요. 그것도 엄청 비싸고 주사가 10얼마 막 이래요. 그리고 질정 하루에 2개 넣어야 된댔잖아요. 하나에 6,000원 꼴이에요. 거의 10,000원 꼴. 하루에 2개씩 넣습니다. 매일매일 넣어야 되잖아요. 진짜 이 금액이 상당하다. 그래서 돈이 더 필요해요가 아니라 그렇게 진짜 어쩔 수 없이 추가 처방이 70만 원씩 주사 한 방에 70만 원씩 들어가는 거는 어느 정도 조금 지원이 필요해야 되지 않을까요? 너무 부담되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피 검사를 하든 뭐 어떤 검사를 하든 그게 명확하게 있고 의사의 허가가 있으면 너무 큰 비용의 부담이 드는 주사 그런 거는 1회 정도라든가 일정 금액 정도는 지원을 해주는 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? 너무 부담될 것 같아요, 저희도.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지원이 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
빠밤.
시간.
Time is gold.
그치. 시간은 금입니다. 이것도 돈이야. 시간도 돈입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제가 계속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저는 시험관을 할 때 가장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고민돼, 막 걱정되고 했던 게 이 난임병원을 가야 되는 그 시간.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가야 되고 일을 못하니까 그거 하려면 또 야근해야 되고 이게 굉장히 스트레스였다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근처 난임병원으로 바꾸기도 했고 근데 근처 난임병원도 4시간 걸려요. <laughs> 그래서 가서 예약을 하고 가도 해요. 예약을 한 시간에 가도 딱 걸어놓고 그냥 밥 먹으러 나가요. 밥 먹으러 나가서 1시간 동안 밥을 먹고 막 뭐 쇼핑하고 2시간 놀고 왔다 해도 2시간을 더 기다려야 돼요. 그래서 막 운이 좋아가지고 한 2시간 기다렸다? 하면 너무 좋은 거예요. 너무 오늘 빨리 끝났다 할 정도로 난임병원이 다 이렇게 되게 오래 기다리는 걸로 악명이 높거든요. 의사분들이 초음파도 봐야 되고 또 면담도 해야 되고 시술도 직접 가야 되고 뭐 채취도 해야 되고 우린 수요일만 채취합니다. 금요일만 이식해요? 이럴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시술을 들어가시면 진짜 한 1시간 그냥 기다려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3, 4시간이 늘어지는 건데 방법이 없을까?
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희 맛집 예약할 때 캐치테이블 뭐 이런 거 너무 잘 돼 있잖아요. 실시간으로 차례가 보이고 뭐 한 10명 남았을 때는 아, 곧 임박했으니 오세요 알람도 오고 너무 잘 돼 있잖아요. 그게 왜 이 병원에는 적용이 안 될까요? 오히려 먹는 거는 쉬는 날 시간 좀 버려도 돼. 근데 평일날 병원을 가야 되는 직장인은 진짜 한 시간도 아쉬운 상황인데 거기에 왜 적용이 안 되지? 라는 생각을 했는데 난임병원들이 그 난임 기술 연구하고 그 의료진들이 그런 거에 신경 쓸 겨를이 없다고 당연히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 병원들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정부에서 돈만 뿌리지 말고 그 돈을 좀 그런 어플 개발 하나 제대로 좀 해놓으면은 요즘에 난임병원에 다들 어플 있거든요. 전용 시스템을 연동만 하면은 그 대기 시간 안 기다리고 알람 받아서 딱 시간 맞춰서 갈 수 있지 않을까요?
그쵸.
그게 왜 안 되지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캐치테이블 기능 이미 다 개발돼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에서 알람 가는 시간 바꾸는 거 뭐 이런 거 조금만 바꾸면은 이게 다 적용이 가능할 기능인 것 같은데 안 되는 게 아닐 것 같은데 왜 안 될까? 정부랑 웨이팅 어플 뭐 개발하는 쪽이랑 뭐 정부 과제로 하나 해가지고 정부에서 그쪽 기업에 지원도 해주고 그 기업에서 이렇게 난임병원에 이런 소스를 팔면서 또 이윤도 창출하고 하면 서로 윈윈 아닐까요? 저는 이 어플 실시간 사용해서 추가금이 든다면 저는 내겠어요, 진짜. 시간은 금이잖아요. 내겠어요. 그러니까 꼭 좀, 그리고 좀 시간 관리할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지금 병원에 이틀에 한 번씩 가거든요. 주 3일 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4시간씩 3, 12, 12시간을 제가 야근을 해서 메꾸던가 연차를 써야 되거나 뭐 이런 상황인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이것 좀 어떻게 좀 해결이 안 될까요? 웨이팅 너무 힘들다.
우리가 만들까요?
어플 개발 <laughs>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<laughs> 기다립니다. 그쵸? 그리고 세 번째. 빠밤.
빠밤.
저희가 KBS 다큐멘터리 나왔잖아요. 그거 인터뷰할 때 제가 목 놓아 외쳤던 사항인데 깔끔하게 편집이 됐어요.
아,
<laughs> 뭐 거기서는 원하는 이게 스토리 라인이 있었겠죠. 그래서 덜어내신 걸 텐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난임도 교육이 필요하다. 사전 교육.
음,
왜냐면은 저희가 임신이 안 돼서 깜짝 놀라서 영상을 올렸던 게 제목이 임신하고 싶은데 임신이 안 돼요. 아이 낳고 싶은데 임신이 안 돼요. 라는 거였잖아요.
네, 맞아요.
진짜 몰랐어요. 아, 아이를 낳을까 말까? 아, 이게 내 커리어에 영향이 있을까 없을까? 아, 비용 괜찮을까? 뭐 이런 것만 생각했지. 노산이라서 임신이 힘들 거다. 35세 기준으로 나의 난자의 상태가 꼬꾸라진다. <laughs> 35세 기준이다. 35세 넘기면 너 임신 힘들어. 이걸 들은 적이 없어요. 시험관을 해서 가졌다 뭐 이런 얘기는 뭐 들었지만 35세 기준이야. 그 전에 결정해야 돼. 이거를 들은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임신을 할지 아이를 낳을지 말지는 진짜 저희의 선택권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아, 갖자 하면은 월까지 선택해서 <laughs> 계산해서 임신을 해서 출산할 수 있는 줄 알았잖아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둘 다 문제가 없으면 바로 임신이 될 줄 알았어요.
응. 그랬는데 이게 아니다. 35세, 여성 나이 35세 기준으로 이 난자의 질이 뚝 떨어진다. 이거를 진짜 미리 교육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그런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. 그 영상 댓글에도 그렇고, 그 난임 단톡방도 그렇고, 임신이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. 이런 거를 좀 미리미리 성교육할 때 이런 것도 좀 요즘 시대가 바뀌어서 결혼이 시기가 계속 늦어지는데 그 늦어지는 것 때문에 난임도 많이 높아지고 있고 해서 35세 기준으로 그게 있다. 그리고 교육을 하면은 이 친구들이 젊었을 때 35세 전에는 빨리 <laughs> 뭐 난자라도 올려놓던가 진짜.
네.
아니면은 빨리 결혼 생각이 있으신 분은 아이를 생각한다면 그럼 내가 30에는 결혼을 해야 그 전 이제 35세 전에 아이 첫째 아이를 낳고 이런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거 아니에요.
제 기억엔 진짜 생물학적 지식 전달이랑 피임 정도를 좀 알려준 거지.
그래.
이제 이 뒷얘기, 난임에 대한 얘기는 못 배웠던 것 같아요.
저희가 못 배워먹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성교육할 때 필수로 난임에 대한 챕터를 하나 해서 어렸을 때부터 진짜 35세 기준으로 임신이 어려워지니까 생각이 있으면 그 전에 빨리 뭔가라도 해야 된다라는 게 좀 교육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이렇게 고생을 안 하지 않을까요? 진짜 늦게 결혼하시는 분들 보면 다들 시험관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연예인 분들도 그렇고. 이게 어쩔 수 없어요. 그쵸? 요즘에는 다들 늦게 결혼하는 추세이기 때문에. 그렇다면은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, 저희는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지금 어린 친구들은 이런 피해는 보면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응, 그래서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성교육에 꼭 난임 챕터를 끝에라도 넣어달라. 한 줄이라도 넣어달라. 35세라도 넣어달라. 35세라도.
아, 중요한 것 같아요, 이제.
응. 그리고 이거는 약간 서브로 저희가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회사에서 매년 그런 복지 정책 같은 게 개선이 되잖아요. 근데 올해 25년도 3월.